This is a meaningful event, a meaningful event for all of us. I look forward to getting to know you more throughout the day. Thank you. Have a really, really good day today. Nō reira, tēnā koutou, tēnā koutou, ka ora, ka huihui mai tātou.
NGO는 정부와 관련 없는 민간 국제단체, 비정부기구를 말합니다. 지역, 국가, 국제적으로 조직된 자발적인 비영리 시민단체인데요. 12월 3일 12시 30분부터 타카푸나의 타이타마리키에서는 Korean NGO Fair가 있었습니다. 이 행사에는 뉴질랜드 현지에서 활동하는 한인 NGO 20여 개 단체가 모였습니다. 참가한 각 단체를 소개하는 3분 스피치와 그룹 토의 시간으로 진행된 이날 행사는 뉴질랜드 내무부 산하 다민족부 관련 부서에서 주최했습니다. 한인 NGO 단체에 대한 뉴질랜드 정부기관의 관심과 정책이 긍정적입니다.
저희 학생의 정식 명칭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오픈 의미를 회장단과 임원단 그리고 일반 회원들까지 해서 약 200의 여기 계신 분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제
의 고양이로 정하고 그 전국 동문회장으로 홈페이지를.
그리고 내년에는 저희가 한미 50주년
국가 같으면 서쪽 지역에 있는 분들 또 서로 도와주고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그런.
홍콩 여성과의 교류와
그룹 토의 주제는 한인 커뮤니티 NGO에서 직면하고 있는 문제는 무엇인가? 뉴질랜드 정부에서 어떤 지원을 받았으면 좋겠는가 등이었습니다.
그럼 그 친구는 네트워킹 할 수 있는 자리를 찾아다니면서 만나게 되는 거죠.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고요. 사실 이제 오클랜드 Council에서.
네.
예.
조언에 따르면 리더들 교육이 제일 중요하다고 말씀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도 리더잖아요.
사람들의 NGO 그룹 자체들이 서로가 그 연결고리가 별로 없다고 생각해요. 교류가 없다는 점. 교류가 없기 때문에 서로 모르고, 저도 오늘 와서 이렇게 많은 단체가 있는 줄 보고 놀랬고요. 그러니까 활발한 교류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을 끌고 갈 수 있는 어떤 그 포커스 그 단체가 없어 보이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 오늘 제가 물어봤는데 처음 금년에 이 NGO에 대한 그 단체에 대한 fair를 처음 시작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너무 좋았고 매년 하셨으면 좋겠다고 제가 말씀드렸고요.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리더의 교육하고도 연결이 되는 건데, 이 한인사회 NGO 단체에서 리더라든지 거기에 구성원들이 너무 문이 닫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들으면서 지금 느낀 거의 핵심은 뭐냐면 몇몇의 단체에서 우리는 키위 커뮤니티와 한인 커뮤니티의 다리 역할을 하겠다. 교량 역할을 하겠다. 그런데 우리가 거기에 많이 참여를 하지 않으면서 모르면서 어떻게 교량 역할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키위 단체에 많은 NGO 단체에 참여를 해서 거기 information이 뭐고 이런 거부터 리더들이 알고 그러고 나서 우리가 우리 교민들한테 이걸 알릴 수가 있잖아요.
이제는 다른 단체들하고 협력을 해야 되고 파트너십을 만들어서 어떻게 하면 단지 한국 사람들에 대해서 education 하는 것이 아니라 키위들을 상대로 해서 우리 문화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가르쳐주고 전파를 할 수 있는, 예, 그러니까 그 세 가지 그 council에서 funding을 할 때 세 가지 criteria가 있습니다.
교류를 하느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여러 이름을 이제 한 어떤 큰 이름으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조직력을 앞으로 어떻게 키울 것인가를 고민을 해야 될 것이 가장 시급할 수도 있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 가장 우리가
여기에 뭐 또 보완할 말씀 있으세요?
저는 한인회가 역할을 좀 더 적극적으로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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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이제 한인회가 좀 더 적극적으로 보편적인 모습으로 나서줘서 단체들을 아우르고 더 이제 힘을 합해서 우리가 이렇게 모인 힘, 그다음에 좀 더 실질적으로 어떻게 도움이 되는 그런 일을 좀 organize해서 도움을 준다든가 저는 좀 한인회가
예, 저도 동의합니다.
네네.
적극적으로 좀 나섰으면 좋겠어요.
각 그룹마다 나오셔서 이야기하신, 토론하신 내용의 summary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또 인력의 부족 그런 문제가 있었고요. 이제 지원을 받는데 너무 프로세스가 너무 복잡하다. 쉽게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런 문제가 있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너무 많은 단체들이 있다. 비슷한 목적을 가지고 비슷하게 하는 일들이 너무 많다. 그거를 좀 한 개로, 한 단체로 모이면 안 좋겠느냐. 그런 말씀들이 있었습니다.
뉴질랜드 정부에서 어떤 지원을 받았으면 좋겠습니까? 그랬는데 저희가 아무래도 한국인이기 때문에 언어가 소통이 잘 안 되니까 한글로 된 브로셔를 줬으면 좋겠다, 그런 의견이 많이 나왔고요.
센트럴 관련해서 펀딩 워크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거기에 관련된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센트럴 관련이라고 하면은 그 노스쇼가 아니라 그 센트럴 지역에서 뭐 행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워크샵을 한다든지 그러셨을 때 필요한 펀딩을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고 주고 저희도 나름 그거에 대해서 그러면 열심히 활동을 할 테니까 펀딩을 해주십시오 라는 거거든요.
공동의 이해를 가진 사람들이 특정 목적을 위해 조직한 NGO, 다양한 서비스와 인도주의적 기능을 수행함에 최선을 다해주기를 기대합니다.
근데 아직까지도 저희는 그거를 좀 캐치를 못하고 있는 그런.